2차 시험 준비를 아예 포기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그럼 안 되는 거잖아요. 이왕 시작하셨으면 끝까지 가시는 게 맞는 거잖아요. 경영지도사 시험 공부 방향에 대한 것들을 좀 말씀드리게 될 텐데 가장 중요한 거요. 우리가 1차 시험과 2차 시험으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일단 1차 시험 합격하고 그 다음에 2차 시험 준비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경영지도사 시험은 그렇게 준비하시면 안 돼요. 1차와 2차를 동시에 진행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1차 시험 과목과 2차 시험 과목의 연계성이 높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아무래도 이제 경영지도사 준비하시는 분들은 직장 현업에 있으신 분들 대부분이다 보니까 1차 시험 합격하고 나시면 갑자기 마음이 나태해져. 그래서 2차 시험 준비를 아예 포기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그럼 안 되는 거잖아요. 이왕 시작하셨으면 끝까지 가시는 게 맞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이런저런 이유들 때문에 1차와 2차는 분명히 병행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동차 합격을 목표로 공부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역시나 1차 시험의 난이도가 높지 않기 때문에 2차 시험 중심으로 공부하시는 것이 바람직하시죠. 1차 시험과 2차 시험에 대한 비율을 굳이 말씀을 드리면 1차 시험이 3, 2차 시험이 7이거나 1차 시험이 4, 2차 시험이 6 정도의 비율, 이 비율을 가지고 접근하신 것이 가장 효율적인 접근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요걸 좀 더 시각적으로 바꿔드린 겁니다. 보시면 1차 시험과 2차 시험 나눠져 있고 일반적으로 2차 시험이 한 요 정도 시기에 시험을 보게 7월 중순 정도 시험을 보거든요. 그럼 이제 처음에 1차 시험과 2차 시험을 같이 가시는 거라고요. 1차 시험 끝나고 나서 그 뒤에 2차 시험을 붙여서 공부하시는 게 아니고요. 1차와 2차를 같이 하시는 겁니다. 1차가 끝나고 나면 그 다음에 2차에 집중하시는 형태로 진행하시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 되는 거지, 요 뒤에다가 2차를 붙이는 형태의 접근법 절대로 안 되세요. 여기 기간이 길지 않기 때문에 여기다 붙이시면 합격 확률은 그만큼 낮아져요. 그래서 요 형태로 가시는 것이 좋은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1차와 2차 준비를 순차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1차 시험 전까지는 1차와 2차의 준비를 병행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1차 시험에 대한 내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시험 과목은 모두 5개의 시험 과목을 가지고 있고요. 그 5개의 시험 과목이 중소기업 관계 법령, 회계학 개론, 경영학, 기업 진단론, 조사 방법론이라는 5개의 과목을 가지고 있고요. 영어는 공식 어학능력시험 점수로 대체가 돼 있죠. 그래서 요 5과목을 시험 보시게 되는데 각 5과목별로 25문항씩을 시험 보시게 돼요. 그 다음에 시험 시간은 총 125분 동안 시험 보시게 되는 거고, 문제 형태는 객관식 오지선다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합격자 결정은 과락이라는 것은 40점 미만의 점수를 득하는 경우를 의미하는 거고요. 과락 없이 평균 60점을 넘기면 합격하는 시험이 경영지도사 1차 시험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럼 이제 이 5과목을 어떻게 공부할 것이냐라는 거고요. 그 공부하시는 접근법 잠깐 말씀을 드리면 평균 60점을 넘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5과목을 전부 다 60점을 넘겨야 될까요? 그럴 필요 없어요. 어떤 과목은 살짝 점수가 좀 물론 40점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되겠지만 살짝 낮아도 상관없고요. 사실 다른 과목이 점수를 좀 많이 얻으면 평균 60을 만드는 시험인 거지 모든 과목을 60점 이상을 받아야 되는 시험은 아닌 거잖아요. 그럼 당연히 어떤 형태의 접근법이 필요할 거냐면 전략적인 접근법은 분명히 필요해지죠. 무슨 얘기일까? 이 5과목을 공부하시다 보면 특징들이 좀 있다 보니까 각자 본인한테 맞는 과목이 있는가 하면 잘 맞지 않는 과목이 있어요. 특히 이제 직장생활을 병행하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일단 숫자가 들어가면 너무 싫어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숫자가 들어가는 가장 대표적인 과목들이 회계학 개론, 기업 진단론, 조사 방법론 이런 과목들이 있잖아요.
물론 전부 다 숫자로 구성되는 건 아니지만 숫자가 들어간다고요. 그러다 보니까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살짝 이쪽은 한 50점 정도 맞는 형태의 전략으로 가는 거고, 대신에 이 두 과목에서 좀 높은 점수를 받으시면 어쨌든 평균 60점 만들어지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접근하셔야 되는 거지, 다섯 과목을 전부 다 60점 이상을 맞아야 된다라는 형태의 접근법은 아니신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공부하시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접근 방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제가 이제 해커스 쪽에서 경영지도사 강의를 하다 보니까 이제 수강생분들한테 어떤 질문을 많이 받냐면, 근데 왜 1차는 실강을 안 하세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건 실강이나 인강으로 충분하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안 하는 겁니다. 그런 측면들을 가지고 있고, 어쨌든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비용도 이쪽이 더 저렴하니까 1차 필기시험 쪽을 고민하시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인 합리적인 선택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해커스 경영지도사 인강 학습 순서 들어가 있고요. 이제 해커스와 같이 하실 거니까 어떻게 인강들 들으셔야 되는지에 대한 것들을 확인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역시나 지도사 시험을 처음 준비하시는 관점이니까 뭔가 사실 쌓아가셔야 될 텐데 처음엔 아무것도 모르는 거잖아요. 그럼 그 상태에서 가장 기초적인 내용들부터 먼저 정리가 돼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회계학을 공부하기 위한 회계 원리, 조사 방법론을 공부하기 위한 기초 통계, 중소기업 관련 법령을 공부하기 위한 법령 용어들, 이런 것들을 입문 인강으로 모아서 수강하시면 되는데 이거 무료예요. 네, 무료니까 마음 놓고 드시면 됩니다. 제일 첫 번째 입문 인강 이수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런데 여기까지만 끝나고 1차 시험 바로 볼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 과정들이 진행이 돼야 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럼 이제 당연히 문제를 푸시기 위해선 기본적 지식들을 갖추고 계셔야 되는 거죠. 그리고 각 과목별 기본적인 지식들을 갖출 목적으로 기본이론 과정을 수강하시면 되세요. 그럼 이제 기본이론 과정 가지고 기본 지식들을 쌓아 놓으셨으니까 이걸 이제 문제를 푸시면 되는데, 일단 문제 풀기 전에 어디서 문제가 나오지? 또 문제가 어떻게 나오지? 그런 것들을 알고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기출문제들을 풀어보시는 것은 분명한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기출문제 풀이 과정을 진행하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기출문제 풀었다고 얘기 끝나는 걸까요? 아니에요. 경영지도사 시험 같은 경우는 반복 출제가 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모든 문제가 다 그렇진 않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실제 시험과 똑같은 상황에서 한번 모의고사를 보시는 건 분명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기출문제가 아닌 새롭게 개발된 문제들을 가지고 1차 실전 모의고사가 진행됐고 요 과정이 수강이 되면 되는 형태가 돼요. 그래서 제일 첫 번째 입문 인강하시고 기본이론, 기출문제 풀이 과정, 1차 실전 모의고사 과정의 순서대로 학습해 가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해커스 경영지도사 인강 학습 순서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리게 되는 거고요.